어, jetzt, was du mir gesagt habe, ich übersetze auf Koreanisch.
Gut, okay, alles klar.
Asthma, 천식, chronische, 어, 만성 천식 고질. 여섯 살부터 지금 한 사십 년간. Und alle hast du alle Therapie probiert. Ja?
Ja.
Und aber nie, nie Besserung.
Das ist ein bisschen besser, mal so, aber nicht gut gewesen, nicht, nicht weg.
Ja. Und äh, 지금까지 어, 아츠와 서양의 어, 병원의 의학과 또 서양에 있는 어, 동양의 의학 모든 걸 다 했는데 좋아지지는 않았습니다. 지금은 천식에 대해서 항상 나, 코에다가 스프레이, 코티손 스프레이?
Ja.
야, 코티손 스프레이, 그 낮에다가 이렇게 뿜어주는 거, 그거라고 살았는데 지금 육 개월 동안 그것을 하지 않고 육 개월 동안 지금 거의 예, 전체적으로 팔 개월 치료를 받았는데 처음에는 하루에 한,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이 주에 한 번씩, 지금은 삼, 사 주에 한 번씩. 이제는 Asthma 치료가 거의 백 퍼센트 끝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비디오에 보면은 삼십구 번 Asthma Erschöpfung 우리 비디오에 있습니다. 이 사람이 팔 개월 후에 어떤 상태가 되어졌는지를 다시 한번 비디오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삼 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그리고 거의 백 퍼센트 치료가 되어졌기 때문에 오늘이 마지막 치료하는 날입니다. Du bist jetzt alles voll Leistung, ne? Ganz anders als vorher.
Ganz andere als vorher.
야, 그러니까 옛날하고 지금은 완전히 세상이 달라져서 이제는 피곤하지도 않고 스프레이도 하지 않고, 어? 완전히 자기 스스로가 몸을 갖다 이제는 믿고, 어, 병이, 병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는답니다. 그 원인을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왔을 때 째 보이고 이것이 힘이 다섯 개가 다 없었습니다. 전부 다. 그래가지고 발 다섯 개가 균형을 못 잡으니까 이렇게 섰던 겁니다. 자, 내 몸 이런 자세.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호흡을 제대로 못했고 처음에 왔을 때는 어, 호흡 길게 길게. 지금은 이게 단단해졌는데 옛날에 이게 헐렁헐렁했습니다. 자, Vorne 보이고 vorne 보이고. 옛날엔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지금은 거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힘이 세져가지고 허리가 똑바로 gerade, hier gerade. 이 모습이 점점 gerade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 힘이 강해졌기 때문에 이건 자꾸 펴집니다. 이게 구부러졌던 거는 발가락 다섯 개가 균형을 못 잡기 때문에 앞으로 숙어지는 아주 만성 고질병으로 사십 년을 고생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처음 치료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점은 이 발가락 다섯 개의 힘을 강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 힘은 삼, 사 초 누르고 그 옆에 요거 누르고 그리고 이 근육과 이 근육을 풀어주면은 발가락이 세집니다. 그리고 hochziehen 여기를 삼, 사 초, 삼, 사 초 그리고 여기를 강하게 눌러주면은 ziehen 이 힘이 세집니다. 발가락 구부리는 거와 이 힘, 이 힘은 여기와 여기를 풀어줘야 됩니다. 그것이 이 사람에게 제일 중요한 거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똑바로 서기 위해서 여기 중간에 있는 긴 뼈 여기를 눌러주고 여기를 풀어주면은 이 발이 땅을 지지는 게 균형을 제대로 잘 잡기 때문에 똑바로 쓸 수 있고 상체가 이게 튼튼하면 상체가 이 자세에서 이렇게 되어집니다. 이게 병의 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신발이 신발이 작아가지고 옛날에는 어렸을 때 작은 신발을 신으니까 이게 발가락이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구부러졌는데 지금은 어,
Ach so süß jetzt. Soll ich helfen?
야, help. 또 앞에가 이렇게 멀렁멀렁합니다. 그리고 구두가 옆으로 벌어졌습니다. 보통 구두는 요런데 이 앞에가 다르죠. 그리고 이렇게 부드러워 가지고 이 발이 이제 걸어 다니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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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발이 튼튼해지고 이 발목의 근육과 스물여섯 개의 뼈가 근육 잡아지는 것이 건강해진 것입니다. 그것이 한 육 개월이 걸린 겁니다. 그리고 삼 개월 정도는 다시 거기에 맞도록 더 강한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서 운동은 그냥 걸어 다니는 게 운동입니다. 그러자 한 삼 개월 치료받고 나면서부터 Asthma 없어졌고 몸이 피곤하던 거 없어졌고 이제 팔 개월째 치료받고 나서는 이제는 asthma는 더 이상 치료할 수가, 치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발이 튼튼해졌기 때문에. 그 원인이 발에서 온다는 것을 우리 동서의학에서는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발가락 구부리는 균형 잡아주는 케이에스엔에스 열두 가지 법칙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이런 불치의 병을 우리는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 사람은 완전히 사십 년 만에 Asthma라는 천식이라는 것부터 해방되어졌고 몸이 viel stärker als vorher, ne?
Ja.
어? 몸이 옛날과 젊었을 때보다도 더 건강해졌고 튼튼해진 것입니다. 원래 이 사람은 성격이 되게 착한 사람입니다. Ich lobe dich. Ich habe gesagt, du bist ganz liebe Mensch. Auf Koreanisch.
Danke.
야, 원래 착한 아이라서 하는 얘기를 잘 듣고 하는 얘기 그대로 따라서 했습니다. 이 신발에서 온다는 것은 김세현의 개, 개인적인 이론이 아니고 자연 법칙입니다. 자연은 맨발로 자유롭게 걸어다니게 만들어졌는데 인간들이 구두화, 평평한 문화의 도로면에서 이런 병들이 재생한 것입니다. 예즈 이 사람은 이제 자기가 몸이 이상하면 전화해주면 터민을 주는 겁니다. 이제는 터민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Vielen Dank.
Dankeschön.
고맙습니다.